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마 올라가고 포가 넘고요. 중앙조를 열고 상에 올라갑니다. 귀마 올려주고 차가 한 칸 들어서고 올라갑니다. 옆으로 빠지고요. 상으로 잡고 막아가서 병을 달라고 합니다. 차가 병을 잡겠다고 하니까 병을 올려서 피했고요. 막아가서 또 <laughs> 잡겠다고 합니다. 차가 잡을 때 차가 잡으면 마가 잡으면서 포가 걸리는데 포가 갈 곳이 없습니다. 자, 잡을 때 잡으면은 마가 잡으면 포가 갈 곳이 없습니다. 포가 잡히면요, 포가 잡더라도 또 끼우면 또 갈 곳이 없습니다. 포가. 그래서 여기를 올릴 때 마로 그냥 상을 잡습니다. 차가 병을 잡으면서 말을 달라 병을 달라고 하고요. 병을 잡으면서 또 말을 달라고 하고요. 차가 와서 지켜주고 상에 올라갑니다. 차가 내려와서 병을 달라고 하고 잡습니다. 잡고요. 차가 와서 끼우겠다 한번 해주고 이때 장군을 부릅니다. 왕을 내리고 포가 넘었고요. 살을 <laughs> 올려주고 포가 넘습니다. 포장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왕을 옆으로 해줍니다. 실제로 포장을 부르고요. 포가 넘습니다. 이때 상장을 부르고요. 외통이기 때문에 마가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잡을 때 잡고 마가 와서 여기 양득을 하겠다 이런 수입니다. 근데 먼저 차를 달라 그러고요. 상을 달라 그러고 잡을 때 잡게 합니다. 포가 넘고 이제 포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을 두텁게 했고요. 이때 말을 달라고 해주고 말을 달라고 해줍니다. 포가 넘었고요. 막아서 병을 달라고 해주고 왠지 병을 안 지킵니다. 마로 병을 잡습니다. 마가 조를 잡고요. 이 조는 중요하지 않은데 왜 잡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때 마가 잡으니까 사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기권이 나옵니다. 차가 만약에 말을 달라고 하면요, 이렇게 외통입니다. 살을 못 움직여요. 왕이 못 움직이고요. 마장 포장이라 포가 말을 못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에서는 수비가 안됩니다.
포가 이렇게 넘어도 똑같이 마장 포장이 나오기 때문에 수비할 수가 없습니다. 기마대 원앙마장기입니다. 마 올라오고 병을 열고요. 마 올라가고 면포를 해주고요. 병을 옆으로 합니다. 상이 올라가고 약간 특이하게 두십니다. 원앙만대 원앙을 안 만들고요. 병을 붙여주고 왠지 포로 잡고 차로 잡고 올 것 같아서 잡습니다. 상이 올라가고요. 잡을 때 잡으면은 차가 와서 여기 막 다 괴롭힐 수 있으니까 그냥 두고요. 마 올라갑니다. 차가 조를 달라고 해주고요. 상이 포를 <laughs> 겨냥을 하는데 아직은 병이 있어서 괜찮습니다. 차가 말을 달라고 하고 마가 올라옵니다. 이때 내려와서 마로 상을 잡고 잡을 때 잡겠다. 상이 들어갑니다. 마가 대를 요청하고요. 대를 피하고 병을 달라고 합니다. 병을 살려주고 차장을 불러서 왕을 내리고요. 포장을 불러서 살을 올립니다. 면포를 달라고 하고 말을 가둡니다. 말을 잡고요. 살을 올립니다. 면포를 잡아주고 병을 옆으로 해줍니다. 면포를 달라고 왔고요. 일단 한번 넘습니다. 살을 올리고요. 마가 이렇게 와서 포를 달라고 할 수 있는데 웬일인지 이 수를 안 두고 사부터 올립니다. 왕을 옆으로 해주고요. 이제 마가 포를 달라고 왔고요. 상을 달라고 합니다. 잡았고 잡을 때 상이 위험합니다. 상이 들어갈 때 포를 달라고 하고요. 포가 살을 잡습니다. 잡아주고요. 차가 와서 입궁을 하겠다 하는데 여기 차가 지켜주고 있습니다. 상을 달라고 하고 상이 빠질 때 이게 실수가 나왔습니다. 포가 포장을 보자고 하니까 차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움직이면 <laughs> 뒤에 왕이 잡히니까 상이 이쪽으로 빠졌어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빠지면 뭔가 갇히는 기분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빠졌는데 포가 넘어가니까 차가 잡힐 위기입니다. 살을 올렸고요. 문제는 차가 잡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까지 잡힙니다. 왕을 돌릴 때 왕을 돌리면 이제 장기가 끝이 납니다. 포장차장이기 때문에 살을 내리는 거 하나인데 이쪽 차도 잡힙니다. 그래서 포장차장이 나오는 이 순간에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기마 대 기마 장기입니다. 졸 열고 마가 올라가고요. 마가 올라가고 면포를 해줍니다. 병을 붙이고 상이 올라가고요. 초반에 항상 나오는 모양입니다. 졸을 올렸고 포가 넘습니다. 왕을 내려서 수비를 좀 하고요. 중포를 하실 생각인 것 같습니다. 포가 넘고요. 차를 달라 그래서 피해주고 살을 올려줍니다. 양득을 했고요. 상이 올라갑니다. 마가 올라오고요. 포로 그냥 잡습니다. 상으로 잡고요. 포가 병을 잡습니다. 갑자기 잡고요. 잡습니다. 포가 왜 병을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마가 나와서 상 달라고 합니다. 상이 들어오고요. 마가 마나 병이나 상을 잡을 수 있습니다. 상이 가가지고 포를 달라. 막으면서 포장을 부릅니다. 왕이 옆으로 가고요. 상을 달라 그래서 이쪽을 잡고 이쪽을 주기로 합니다. 근데 여길 잡으면서 또 마가 교환될 수 있는데 마가 말을 잡습니다. 잡고요. 상을 잡고 포가 넘고 상이 올라옵니다. 살 내리고요. 대차를 요구하고 대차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대차를 하면은 상으로 여길 잡으니까 이익입니다. 근데 저는 점수 차이가 많이 나니까 차를 없애고 마상으로 공략을 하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포가 넘고요. 여기 상장에 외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살을 올려줍니다. 여기에서 상대방이 장기를 포기합니다. 점수 차이는 2.5점이지만 문제는 저는 마와 상이 있고요. 3졸이 있다 그래도 외통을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졸과 병이 교환이 되고 두 개가 여기 살을 다 없앤다고 해도 포랑 상으로는 외통이 안 나옵니다.
기마 대 기마 장기고요. 조를 열고 양착지를 확보하고요. 상에 올라갑니다. 포가 넘고 차를 달라 그래서 피하고요. 보통은 포가 다시 이쪽으로 오는데 상부터 나옵니다. 상으로 잡고 차가 들어가고 차 올라가고 잡고 포가 차를 달라고 해서 피합니다. 포 가라고 하고 조를 옆으로 하고요. 상을 눌러주고 상에 올라갑니다. 상으로 잡고 병을 달라고 할 때 여기에서 이렇게 붙이면은 여길 잡고 들어가니까 이렇게 붙이면 마가 잡힙니다. 근데 이렇게 붙이고요. 말을 주고 이제 기마를 잡습니다. 상을 잡고 마가 올라가고요. 왕을 내리고 수비를 좀 합니다. 마가고 차가 내려오고요. 반대로 가고 포가 넘고 옵니다. 차 있는 라인 잡아주고요. 다시 오고 왕을 이쪽으로 해서 수비를 좀 하고요. 포가 뒤로 넘습니다. 사실상 이 장기는 역전이 이제 거의 불가능한 장기인데 차가 올라갑니다. 점수가 유리해서 마로 잡고요. 잡고 병을 달라고 합니다. 마가서 달라고 하고 말을 지켜주고요. 마가 다시 들어오고 차가 빠집니다. 병을 달라고 하고 또 마가서 달라고 할 때 옆으로 합니다. 차랑 달라고 하고 여기에서 차대를 하려고 차가 잡으면서 산길을 못 파서 기권을 합니다. 사실 무리해서 이 병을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혼자 있기 때문에. 마가 뭐 이런 식으로 가서 여기 가서 마대만 해도 장기가 역전이 불가능한 장기인데 상 하나죠. 그럼 괜히 이 병을 잡으려고 무리하다가 결국에는 산길을 못 봐서 산길이 항상 산길에 찾아펴지는 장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제가 그렇게 졌습니다. 기마 대 양기마 장기입니다. 마 올라오고 병을 열고요. 마 올라가고 면포를 해주고요. 중앙병을 옆으로 하고 상이 올라가서 이쪽을 달라고 합니다. 옆으로 붙이고요. 상이 올라갑니다. 상으로 공격을 하고 병을 올립니다. 병을 또 올리고요. 포가 넘어서 말을 달라고 해주고 포로 그냥 잡습니다. 포로 또 잡습니다.
돌아오고 마가 가서 상을 달라고 하고요. 병을 열고 차가 올라갑니다. 차가 이쪽에 오고요. 상이 나오지 말라는 겁니다. 차가 한 칸 올라가고 포로 말을 잡으면 되는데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다행히 상대가 포로 말을 안 잡습니다. 마가 들어오고요. 대차를 요구해서 하고요. 또 싸움을 붙입니다. 상이 잡고 마가 옵니다. 마가 상을 달라고 해서 마로 막으면서 마장이 지금 외통입니다. 그래서 상이 와서 마가는 길을 막고요. 차가 올라가고 차가 올라가자 여기를 갑자기 올립니다. 상이 이쪽으로 갈까봐 그런 것 같습니다. 포를 잡고 상을 잡고요. 마가 들어와서 포로 말을 잡겠다. 마가 피하고요. 병을 옆으로 하고 붙입니다. 마가 말을 달라고 해서 나가고요. 차를 달라고 해서 한 칸 옆으로 피합니다. 마가 왔고요. 마가 들어와서 포로 말을 잡겠다. 마가 포를 달라고 해서 막아줍니다. 차가 내려오고요. 조를 달라고 하는 척하면서 말을 잡으러 갑니다. 말을 잡고요. 차가 옆으로 왔고 왕을 내립니다. 일단 살을 붙여주고 병을 달라 그래서 옆으로 피합니다. 차가 내려왔고요. 병을 올려서 이제 마가 나갈 준비를 합니다. 상이 왔는데요. 차가 와서 상이 여길 잡겠다 하면은 점수가 워낙 유리하니까 그냥 상이 잡게 하고 마가 잡아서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마가 일단 올라가고요. 마가 가서 상을 달라고 합니다. 상이 들어오고요. 싸움을 붙입니다. 여기에서 이런 수가 가능합니다. 포가 여길 잡으면은 마가 못 잡습니다. 차가 잡힙니다. 그래서 말을 손해볼 수 있는 상황인데 상대가 그걸 또 놓칩니다. 잡고 포를 달라고 하니까 넘어갔을 때 포장을 나중에 부를 생각인가 봅니다. 혹시 지금은 포장이 안 나오지만 포장이 나올 때 왕이 올라가려고 살을 옆으로 해놓습니다.
차가 올라가고 상 가는 길을 막고요. 일단 병을 달라고 해서 막아서 차를 달라고 합니다. 지금 병을 잡으면요, 마가 포를 달라고 했을 때 포가 잡힙니다. 어디든 넘어가면 차장이기 때문에 포가 잡힙니다. 그래서 먼저 포장을 부르고요. 그 다음에 잡습니다. 이때 마로 살을 잡고 장군을 부르고 장군을 부르고 기물을 정리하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상을 쫓아내고 마장에 졸이 잡힙니다. 이렇게 장기가 끝이 납니다.